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티비입니다. 오늘은 통발에다가 지렁이, 그 다음에 어묵, 그 다음에 삼겹살을 각각 넣어보겠습니다. 어느 게 자, 많이 잡히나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낚시가게에서 이천 원 주고 지렁이 샀습니다. 요거는 이제 마트에서 어묵입니다. 보시면 이제 어묵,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생 삼겹살입니다. 보시면은 어우, 요 삼겹살입니다. 요 삼겹살. 요거를 각각 통발에 넣어놓고 고기가 어느 게 많이 잡히나 가평 흥부농부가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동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계곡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흥부농부가 메기 포인트입니다. 요 계곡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위에다가 지렁이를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묵을 놓고요. 저 밑쪽으로 삼겹살을 놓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통발입니다. 통발에다 아까 낚시가게에서 구입한 이천 원짜리 지렁이입니다. 지렁이를 놓고요. 항상 돌을 양쪽 넣어주십시오. 그래야만 고기가 바위 밑인지 알고 고기가 들어갑니다. 놓고요. 자, 요 통발 먼저 놔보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어묵도 고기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묵, 어묵입니다. 자, 어묵. 어묵 넣고 똑같이 방식으로 돌 넣고요. 양쪽으로.
돌 안 집어넣으면요, 이게 통발이 뒤집혀요. 그러면 고기들이 안 들어갑니다. 자, 요것도, 요거는 이제 요 가운데에 놓겠습니다. 똑같은 방향으로요. 이렇게. 자, 시청자 여러분, 똑같이 삼겹살입니다. 삼겹살도 똑같이 놓고요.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놓고요. 자, 설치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똑같이 방향, 흘러가는 방향으로요. 자, 여러분, 각각 통발을 놨습니다. 내일 아침에 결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다음날 아침인데요. 어묵, 그 다음에 지렁이, 그 다음에 삼겹살을 넣었습니다. 결과가 어떤가 통발 걷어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놨는데요. 자, 요거 하나 걷어볼게요. 요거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인데 요게 딱 보니까 지금 메기하고 꺽지하고 세 마리. 야, 보십시오. 이거는 이렇게 보고 돌멩이 걷고, 자, 이거 한번 걷어볼게요. 삼겹살도 잡히긴 잡히네요. 자, 보시면은 요게 삼겹살은 세 마리. 자, 네 마리.
네, 네 마리인데?
다음은 어묵입니다. 여기 일급수 계곡이기 때문에 어묵은 고기가 잡히지 않습니다. 사용하지 마십시오. 자, 지렁이 한번 걷어볼게요. 저 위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일곱시 계곡입니다. 야, 보십시오. 몇 마리 될 것 같아요.
야, 지렁이, 지렁이가 역시 미끼는 지렁이가 최고, 최고네.
자, 요거 한번 쏟아볼게요. 아, 비 오는 날, 비 오기 전날 고기들이 많이 들어가요. 어, 지렁이요. 빼고. 자, 한번 쏟아볼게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야, 많이 잡혔다. 역시 지렁이다.
자, 이게 봅니다. 이게 다 지렁이요.
저기 하나 빠졌다. 저기 하나 빠졌다. 저봐라.
어이,
빠졌다. 저봐라. 빠졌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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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어, 요거,
거기, 응, 응.
오, 어, 으쌰. 어허.
저기 또 미꾸라지 하나 빠졌잖아.
요거는, 미꾸라지 살려주지 뭐. 어, 어, 살려주고. 자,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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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 그렇지. 가, 그렇지. 잘 가라.
하나 큰 거 하나 또 빠졌었는데, 아까. 여기 있잖아, 이봐.
오, 어우, 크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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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쌰. 고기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야, 역시, 그, 지렁이가 많이 잡히네. 고기 미끼는 지렁이가 최고네.
자, 요거는, 요거는 이제 동영상 수족관에 놓고 영상 올리겠습니다. 어저께 지렁이, 그 다음에 어묵, 삼겹살을 놓고 고기 잡았습니다. 이게 어저께 잡은 양이에요. 보시면은 이거는 꺽지, 그 다음에 요거는 메기입니다. 엄청 크죠? 으. 엄청 크죠? 요. 어, 큽니다. 요것도 메기고요. 어. 보시면은 다 요것도 메기입니다. 제가 흥부농부는 정직하기 때문에, 자, 이게, 이게 메기입니다. 우와, 엄청 크죠, 여러분? 지렁이가, 계곡에는 지렁이가 최고입니다. 미끼가.
싱싱하잖아요. 자, 요거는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탱갈이라 그래갖고, 요 이제 애들 꽉 만지면은 손을 쏘면은 손이 퉁퉁 붑니다. 자, 여러분, 딱 보시면은 이게 큰 메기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매, 매운탕 끓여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큰, 큰 고기는 제가 매운탕 끓여 먹고요. 작은 고기는 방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메기만, 큰 것만 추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자, 메기, 요거, 여기 있습니다. 큰 것만 매운탕 끓여 먹고, 나머지는 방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정직합니다. 이 작은 고기 있습니다. 이거는 다 방생하고 큰 메기만 매운탕 끓여 먹겠습니다. 자, 이게 횡갈입니다. 자, 가라고 방생하고요. 또, 요 미꾸라지도 방생하겠습니다. 우. 자, 자, 미꾸라지입니다. 자, 보십시오. 자, 가라고. 오, 이렇게 다 풀어주겠습니다. 이제 방생하고 큰 것만 먹겠습니다. 자, 이것도 생다리 미꾸라지예요. 자, 나가라. 가라고. 그렇지. 이렇게 미꾸라지. 왜 안 가네? 올수, 이렇게 미꾸라지. 이제 방생하고 정직하게 생활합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방생입니다. 자, 가라. 그리고 다 풀어줍니다. 으, 으. 자, 방생했습니다. 왜 안 가냐? 어, 가라 하고. 이거 텐다래요. 어, 어, 보십시오. 예, 어, 가네. 어, 어, 어. 통발로 잡아서요. 작은 고기는 방생하고요. 그 다음에 요 큰 메기만 까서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냉장고에 살짝 넣으면은 고기가 죽습니다. 그렇게 손질하기가 편해요.
야, 크죠, 여러분. 아. 계곡에 민물고기 잡을 때는요, 미끼가 지렁이가 최고입니다. 삼겹살도 쓰고 어묵도 써봤지만 삼겹살 같은 경우는 구워서 미끼를 사용하니까 고기가 한 네 마리 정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렁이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제 바글바글 했습니다. 작은 것은 방생하고요. 오늘 이렇게 큰 메기만 매운탕 끓여서 먹었습니다. 예, 저 술을 못 먹기 때문에 밥 반찬으로 먹고 있습니다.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